자, 이번 시간에는 이거 의사결정 나무를 기반으로 하는 앙상블 모델. 자, 앙상블이란 뜻은 아마 이 불어에서 봤을 텐데요. 이게 여러 개가 같이 모여 있다, 합친다, 뭐 이 뜻이에요. 그 얘기는 의사결정 나무가 여러 개 있다는 얘기죠. 자, 이걸 랜덤 포레스트 요걸 누르면 이제 요게 나올 텐데, 요걸로 이해하기 전에 제 코드가 하나 있어요. 여기 제가 여기다 올려놨는데 DT 앙상블 요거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의사결정과 앙상블 모델. 앙상블이다. 앙상블이 뭐냐? 자, 여기 앙상블이 뭐냐? 여기 보시면 좀 크게 할게요. 자, 이게 목차가 decision tree를 배우고 그 다음에 배우는 게 이제 앙상블 모델이에요. Decision tree가 여러 개 있다는 거죠. 여러 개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bagging이냐, 뭐 boosting이냐, stacking이냐, voting이냐 이렇게 구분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만 이해하시고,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랜덤 포레스트를 공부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이제 용어들이 나오는데 이건 뭐 코드는 할 건 아니니까 넘어가시고요. 자, 뭐 아까 말씀드렸던 거고 지난 시간에 이것도 했고 쭉 넘어갈게요. 쭉 넘어가면 뒤에 뭐가 나오냐면 이런 말이 나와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아, 이건 Data Science Handbook이라는 책에서 제가 이제 가져온 건데, 여기 맨 처음에 화면에 보면 이런 데이터를 스무고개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첫 번째 질문, 이제 Y축에서 이게 잘랐죠. 그래서 이 두 개를 구분했단 말이에요. 이게 제일 지니계수가 가중 평균 지니계수가 이게 가장 낮은 거라서 여기서 잘랐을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는 여기서 잘랐고, 그래서 이제 구분이 점점 되죠. 그렇다는 얘기는 요 박스 안에는 다 요 노란색, 초록색, 이런 아이리스 데이터 같아요. 아이리스 데이터가 잘 구분이 돼 있죠. 그 다음에 또 옆으로 자르는 거죠. 옆으로 두 번, 한 번, 두 번. 잘 구분되죠. 이걸 자꾸 자르면 너무 과적합 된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이 과적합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나무의 이 depth를 줄이든가 아니면 맨 마지막에 리프죠. 노드의 마지막 단. 거기에 들어갈 개수를 제한을 하는 거죠. 최대, 아니, 최소, 최소라고 해야 되네요. 잘못 쓴 것 같네요. 최소 10개까지만 하라. 10개까지만 들어가게 해라. 그 이하는 줄이지 말아라. 그러면 그 밑으로 안 내려가겠죠, depth가. 이런 식으로 이제 가지치기를 한다고 했어요. 근데 이런 방식도 있고, 다른 방식이 있어요.
요런 의사결정 나무 한 그루하고 요 오른쪽에 있는 의사결정 나무가 있어요. 이거는 좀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물어본 것 같고 요건 한 대여섯 번 물어본 것 같아요. depth가 좀 틀린 것 같아 보이는데 이 두 개를 그냥 합쳐서 우리 중국집 가면 짬뽕처럼 하이브리드식으로 두 개를 합쳐서 이 합친 거에 다수결로 판정을 하는 거지. 이게 더 잘 맞더라 이 얘기입니다. 예. 이 앙상블 모델이 바로 이 모델이에요. 이 두 개를 앙상블 시켜서 예측한다. 예, 그 얘기고요. 이게 이제 어떤 예가 있냐면 여기 눌러보시면 알 텐데 전 누르진 않을 거예요. 이미 17세기에 집단지성을 얘기하는 거죠. 자, 여기 요 코드는 뭐 모르셔도 되는데 좀 설명하면 53이니까 IQ가 판단력이 50 조금 넘어. 53. 그런 사람이 10명이 모여서 1000번을 판단을 내리게 해요. 그럼 맨 처음엔 잘 못 맞춰. 옳은 판단을 못 내. 아무리 모여도. 바보들이니까. 이거 거의 바보잖아요. 53% 정도가 정확성이 있다는 얘기는. 근데 이게 회를 거듭할수록 항상 보니까 0.5는 넘어요. 아, 이게 모이면 돌도 셋이 10개 우리 그 돌머리도 한 10명 이상 모이면 이게 아주 지성적이 되잖아요. 이게 바로 집단 지성이에요. 요걸 이용한 게 바로 앙상블 모델이에요. 이게 논문에도 이렇게 가장 훌륭하다고 제일 나와 있어요. 이게 랜덤 포레스트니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맞춘다. 우린 이거 하려는 게 아니고. 자, 이거 넘어가고. 자, 여기 이제 제가 일단 개념적으로 먼저 설명드리면 앙상블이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병렬 결합이에요. 이게 뭐냐면 여기 A, B가 의사결정 나무예요. 추리. 요게 각각 두 그루가 두 개의 의사결정 나무. 물론 이게 한 100개, 1000개 굉장히 많아요. 근데 두 개만 딱 간단하게 단순화해서 보면 요 두 개의 인풋을 똑같이 받아서 얘들이 판단하게 하는 거죠. 병렬로. 그 다음 밑에는 boosting은 뭐냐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요거는 뭐냐면 한번 앞에 의사결정 나무가 문제를 풀어. 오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오류를 얘가 강조를 해서 그 오류만 얘가 해당되는 것만 잘 맞추게 계속 순차적으로 푸는 거예요. 이게 바로 boosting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병렬이고 요건 시리얼, 직렬입니다. 직렬. 그 우리 장학 퀴즈 나갈 때 여기는 전교에서 1등, 10반이면 1등 안에 10명을 각 학급에 1등짜리 10명을 데리고 나가서 장학 퀴즈 가는 거고, 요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사회를 제일 잘하는 친구, 국어를 제일 잘하는 친구, 수학을 제일 잘하는 친구를 각각 10명을 데려가. 그래서 문제가 나오면 수학 문제면 맨 처음에 그 사회를 잘하는 애가 풀다가 나 잘 모르겠는데 넘겨. 그 다음 애한테. 그러면 결국은 수학 잘하는 애 만나면 얘가 다 푼단 말이에요. 어느 게 더 우수하겠느냐? 뭐 직관적으로 봐도 요 serial로 이렇게 의사결정 나무 모델을 이렇게 나열한 게 더 예측 성능이 좋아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요거를 bagging이나 random forest라 그러고 요거는 boosting, AdaBoost, 뭐 gradient boost, XGBoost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 밑에 건 뭐냐면 stacking인데 이건 이제 hetero라고 하는데 이거는 각각의 모델이 각각 다른 모델이 logistic regression이나 K nearest neighbor 이런 것들이 예측을 다 해요. 예측 결과가 쭉 나오잖아요. 예측 결과만 모아서 다시 예측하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뭐 코드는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자, bagging은 각각 여러 명이 만져보는 거예요. 이게 코끼리 코다. 이건 뭐다. 하마 다리다. 그래서 제일 많은 거로 코끼리라고 판정한 거고, boosting은 아까 그렇게 serial하다 그랬죠? 이렇게 시간이 있는 거예요. 순서가. 요거 이제 구석기, 신석기 뭐 이렇게 쭉 나가잖아요. 청동기, 현대사회 이렇게. 요걸 개념적으로 한 거고. 자, 그거 하기 전에 bootstrapping이라는 모델을 좀 이 샘플링을 알 필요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요거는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모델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하나, 둘, 셋, 네 개. 그죠? 근데 여기서 모델은 의사결정 나무 모델이 depth가 낮은, 그러니까 약간 좀 멍청한, 그죠? 아까 53%만 된다 그랬으니까 그렇게 depth가 깊은 overfitting하는 모델을 쓰지 않고 depth가 뭐 4개, 5개 정도 되는, 심지어 하나, 두 개짜리 되는 거 가지고 이걸 가지고 쭉 늘어뜨려서 데이터를 각각 받는 거죠. 근데 데이터를 받을 때 똑같은 데이터를 받는 게 아니고 원래 데이터에서 80%만 이렇게 끄집어내요. 그죠? 그리고 다시 또 원래 데이터에서 또 80%를 끄집어내. 예. 그 원래 데이터 다시 또 80% 끄집어내고. 요게 boosting인데 정확한 boosting의 의미는 이걸로 설명되겠다. 자, 보시면 표본수가 적을 때 이걸 사용하는데, 자, 표본이 10개가 있어요. 아니, 표본이 100개가 있어요. 100개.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서 표본수가 100개인 표본에서 200번을 계속 뽑는 거예요. 200회. 첫 번째 뽑을 때는 100개를 뽑는데, 예. 이거 좀 그러니까 맨 처음에 어떻게 뽑냐면 하나를 뽑아. 여기서 100개에서 하나를 뽑고 다시 집어넣어. 그래서 다시 또 하나를 뽑고 그거를 이제 100개까지 뽑는 거죠. 표현이 뭐 100개라서 그런데 100개 중에서 100개를 그런 식으로 뽑는 거예요. 하나 뽑고 다시 집어넣고 다시 뽑고. 그럼 이제 쭉 다 100개가 되면 이제 한 샘플이 완성된 거예요. 1회. 그래서 2회째는 다시 또 뽑아. 하나 뽑고 다시 집어넣고 또 뽑고 이걸 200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 모집단이 100개인 데서 100개를 뽑을 수도 있고 뭐 20개를 뽑을 수 있고 횟수를 200회를 이렇게 쭉 뽑을 수 있잖아요. 그 데이터 가지고 예측을 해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다수결로 어떤 예측이 가장 높은가 그걸 판단하는 게 바로 이게 바로 bootstrapping sampling에서 하는 방식이다. 이게 랜덤 포레스트는 아직 못했는데 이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